한국쇼핑몰협회 공식 블로그에서 전해드리는 소식입니다. 특별한 배움의 현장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 고학력 고숙련 경력보유여성 취업지원 사업인데요. 이 프로그램은 고양여성인력개발센터에서 진행되며 경력 단절 여성들이 다시 사회로 복귀하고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하도록 돕습니다. 구월 사일부터 십일월 이십일일까지 총 오십 회차에 걸쳐 진행되는 이 프로젝트는 특히 온라인 창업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온라인 쇼핑몰 운영의 전문가이자 협회와 인연이 깊은 박성우 강사님이 스마트스토어 입점 및 상품 등록에 대해 강의해 주셨습니다. 오후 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이론과 실습을 병행한 알찬 시간이었죠. 참가자들은 열정적으로 질문하며 참여했고 강사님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꿀팁들이 쏟아졌습니다. 박성우 강사님은 현재 더드림의 대표로서 성공적인 온라인 쇼핑몰 운영 중이며 앞서가는 에이아이 연구소의 대표로도 활동 중입니다. 다양한 곳에서 스마트스토어와 온라인 마케팅 강의를 이어가고 계신 베테랑 강사이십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 많은 여성분들이 스마트스토어 운영에 대한 자신감을 얻고 성공적인 경력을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한국쇼핑몰협회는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음에도 좋은 교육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